저는 의정부 살고 있는 25살 자취생 양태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3살 대학을 열심히 다니고 있는 대학생 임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휴학 중인 24살 최수비입니다. 저는 여름을 좋아합니다.
저는 사계절 중에 여름을 제일 싫어합니다.
저도 여름보다는 겨울이 가장 행복한 계절로.
여름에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아 너무 더워 이거잖아요. 후덥지근 막 화장 다 붓고 막 아 더워 아 더워 막 뭔가 짜증나고.
네. 음.
반대인데?
더위는 해결이 안 되니까.
여름은 하루가 길고 좀 핫하죠. 약간 사람 막 시끌시끌하고 더우니까 막 더운데 왜 남자친구 막 길도 못 잡고 이러고 있으면 옆에서 더워 죽겠다 막 짜증은 나는데 그 짜증을 안 받아줬을 때 야 네가 더운데 네가 짜증내는데 왜 화를 내냐 약간 그런 거 있어요. 헤어진 적 있어.
나는 전화 통화할 때, 여름에 전화 통화할 때 여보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못 알아들어요, 남자친구가.
아,
그러면은 너 왜 못 알아들어?
아.
이렇게 바로 싸움으로 이어지고.
음. 저는 더워서 지치니까 좀 집에만 있고 싶고, 상대방도 집에만 있고 싶어하는 스타일이라면 점점 뜸해지다가 멀어지는 거고, 저만 그러면은 상대방은 서운함을 느껴서 그걸로 이제 싸우다가 뜸해지는 거고, 그런 패턴이죠.
아, 싸우는 거.
그죠?
처음 소개팅을 했었는데 더우니까 여기 막 송글송글 땀 맺고 그러니까 막 비비 이런 게 막 노랗게 흘러내릴 것
그거 알지. 어.
음.
같고 막 여기 다 붓고 이러는데 이렇게 저를 막 뚫어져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얘기하자 이러는데 막 계속 흐르고 이게 화장이 제일 신경 쓰여.
그럼 땀 더 나. 아, 그니까. 저는 머리에서부터 이게 줄줄줄줄줄줄
음. 열심히 이제 머리를 이렇게 띄워놓으면 이 금방 가라앉아요. 금방 가라앉고 옆머리 막 뜨고, 저는 이런 거 가장 많이 좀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막 머리 감았는데 안 감은 것 같고.
네, 금방 기름지고
인중 땀 나는데 계속 이러고 있어요. 자꾸 이걸로 닦고 막 이걸로 닦고 아 네네 이러고
아, 맞아. 이렇게
쓱 닦고 싶은데 이제 뭐 번지면 툭툭 닦아.
그렇게 못하죠.
말하기 부끄러운데 색깔 있는 티를 입으면 이게 더 티가 난단 말이에요.
회색 같은 거는 진해지니까.
그래서 그냥 가방 백팩 메고 있을 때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자르라고 진짜 말릴 때까지. 안 그러면 이렇게 막 퍼져 있는데 그래가지고 <laughs> 이런 적?
저는 발이 땀이 많아서.
지금 발냄새 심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저는 지금은 <laughs> 이게 좋은 신발이기 때문에 <laughs> 발이 땀도 많이 나고 냄새도 많이 나니까 데오드란트 같은 것도 이제 항상 뿌리고 잘 마르고 냄새 안 나는 신발. 왜냐면 데이트하다가 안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신발을 벗어야 된다 하면 좀 난감해지거든요. 발 위주로 데오드란트 다 뿌리고 이제 조그만 거 들고 다녀가지고 한 번씩 확인해주고 체크해주고.
내 여자친구가 만약에 좌식 식당에 갔는데 냄새가 좀 나는 것 같다.
그 옛날에 이런 몰카 있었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뭐 어떻게 해요? 이제 앞으로 좌식 식당을 피해야지.
헐, 아니 그러면 이게 여자친구 있는지 티낼 거예요?
<laughs> 모른 척 해야죠. 모른 척하고,
모른 척 해야죠.
애써 참고.
네, 그 다음부터는 식당을 갈 때, 신발을 벗는 것보다는 앉아 있는 게 더. <laughs>
햇빛이 너무 강하니까 이렇게 인상 쓰게 잖아요. 이제 그때 이제 햇빛이 딱 가려줘. 손으로 이렇게 딱 가려요.
가리개? 손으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약간 이렇게.
그런 방법이 있구나.
<laughs> 꿀팁!
<laughs> 네. 설빙 뭐 이런 거 기프티콘 받을 때, 네.
기프티콘 받을 때.
<laughs> 빙수 같은 거 받을 때 너무
네, 딱 아아를 들고 있어주는 거. 이렇게 딱 빨대 이렇게 딱 주는 거.
오.
그러면 바로 시원해지고 약간 그럴 때.
오빠 잘 들었나요? 꿀팁이니까.
응.
저는 쓰레기였구나 싶은데. <laughs>
그러면 여름에 최악의 데이트였다.
여름에 그거 있잖아요. 놀이공원을 최악의 데이트로 생각하는데 그럼 이미 교통편 지하철 타고 환승하고 버스 타고 하는데 지쳐요. 이제 방학 시즌이고 사람도 많으면 땡볕에서 기다리고 있는 게 저는 너무 싫어가지고 멋있게 꾸몄는데 모자 쓰긴 싫고 이러니까 가는 것부터 사실 좀 폭망 느낌. 전 놀이공원 데이트는 비춥니다.
오, 맞아.
남자친구가 기념일 때 자기만 믿고 따라오래. 예쁘게 꾸미고 나갔는데 길을 하나도 못 찾아요. 너무 화가 나고 막 오늘 우리 오늘 100일인데 막 나 막 예쁘게 하고 나왔는데 길도 모르고 그래서 밥도 못 먹고 카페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들어가고 파리바게뜨에서 그 에그타르트 3개 사가지고 그냥 길거리에서 초 꽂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집 갔어요.
아, 나 그거 개싫어.
이렇게. <laughs>
마음
어,
슬퍼.
아프다.
와.
그랬던.
저도 웨이팅 긴 데 갔을 때.
근데 다 짜증나 있어요.
맞아. 일단은 그냥
<laughs>
웨이팅이 항상
<laughs> 밖에 나가면 짜증나가지고 길 때문에 진짜 많이 싸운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 여긴데 쟤가 생각할 때 여긴다면 여기잖아 저기잖아 했는데 만약에 잘못 갔다 그럼 일단 짜증나. 여기 아니라 그랬잖아. <laughs> 여기 아니면 이러면서 싸우고 막.
반대로 여름에 행복하게 데이트할 수 있는?
백화점 데이트. 아, 지하부터 쫙 있으니까 싸울 일이 없고 이렇게 따라라라 약간 이러면서.
찜질방 데이트. 대형 찜질방 있잖아요. 막 그런 데 가면 수영장도 있고 뭐 많아요. 안에서 놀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면은 어차피 다 똑같은 옷이니까 막 신경 써서 할 필요도 없고.
중요한 거는 여자가 신경 쓸걸요? 화장을 풀 메이크업 할 수도 없고 아예 싹 다 지울 순 없고.
큰일 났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이제 오래된 연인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아, 그러면
아, 오래된 연인.
많이 많이 꾸밀 시기가 지났을 때.
근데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룸카페나 만화카페 이런 데
아, 만화
아,
가면은 라면도 하나씩 공짜고 막 아이스크림도 퍼먹을 수 있고 그럼 딱 무릎 베개 하면서 만화책 보고 약간 이렇게.
카페. 달달.
최고는 뭐 집에서
집에서
나도 집.
집에서
에어컨 딱 틀고. 저는 그래서 네 맞아.
나가서 안 사 먹고 배달 음식 시켜가지고.
개 좋다.
장마철에 싸운 기억은 나요, 길거리에서.
비 맞으면서 이거 드라마 이거 있지 않아?
진짜로. 네.
그거 네가 먼저 말해 그 씬
아니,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연애 운동 아닌데 그 영화 그거.
알죠? 그거 그 이민기랑
아, 이민기랑.
아니, 근데 그런 멋있는 그런 장마 그런 느낌이 아니었고 그냥 진짜 싹 막 우산 속에서 둘이 소리 지르고 싸우는 거야.
이민기가 이 아,
처음에는 둘이 다른 우산 쓰면서 싸우고 있었거든요.
오.
죄송해요.
처음에는 다른 우산 쓰면서 싸우고 있다가 이제 걔는 우산 딱 버리고 들어와요, 제 우산으로. 그러면서 막 엄청 싸우는데 서로 비 다 맞고 양말 다 젖고 그냥 싸운 기억밖에 없다. 장마철에는.
근데 이거 약간 멀리서 보면 낭만 아니야?
나 닮았는데 아니야.
갑자기 남자가 우산 탁 하고 우산 안으로 들어가서 강 넘어 마냥 이러고 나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나는 기다리고 길 허겁지겁 찾고 이런 걸 싫어하기 때문에 웨이팅이 있는지 없는지 <laughs> 휴무를 하는지 안 하는지 꼭 알아봐줬으면 해.
안녕, 내 남자친구야. 나는 딱 날 만났을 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딱 들고 있어주면 좋겠어.
안녕 미래의 여자친구야. 난 <laughs> 네가 차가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운전은 내가 열심히 해보도록 할 테니.
오빠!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오빠 나이 많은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게 희망사항이니까.
아,
아,
희망사항.
희망사항.
오키.
그러니까 물론 제가 더 잘해드리겠습니다. 여름에 쓴 만큼 행복감이 가장 커요, 여러분. 네. 어디 놀러 갈 때 버스 타고 이렇게 가는 것보다 돈 좀 쓰고 택시 타면은 더 재밌게 놀 수 있거든요.
제일 많이 싸우는 계절이 아무래도 여름이겠죠, 여러분. 그렇지만 여름이 상대방의 성격 밑바닥까지 볼 수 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아, 이 사람과 오래 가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좀 참고 그냥 넘어가고 그냥 이 사람과 이번 계절에 이렇게 마무리하겠다 이러면은 그냥 뭐 원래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다, 맞다. 와. 오, 진짜 맞는 말이다, 이거.
들으셨겠지만 남자분들은 덥다고 짜증내지 말고 밑바닥까지 보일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하나, 둘, 셋.
이번 생이 망했다고 생각하나?
그럴 땐
그럴 땐 이생만랩 구독 꾹!
좋아요 꾹! 그냥 이렇게 접시 같은 거, 아니 그러니까 아 무거워 그렇게도 티 안 내고 약간 접시 이만큼 쌓여 있을 때 좀 힘들게 걸으면.
약간 들어가라.